우리네 사연세상.
시아버지가 제 출산 장면을 보고 싶다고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신 38주차, 이제 곧 출산을 앞둔 산모입니다. 첫 아이라 설렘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시기인데 지금 저는 출산에 대한 두려움보다 더 큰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제 상황을 들어주시고 제가 이상한 건지 판단 좀 해주세요. 저는 결혼 3년차 며느리입니다. 시댁과의 관계가 특별히 나쁜 것도 아니었고 오히려 시부모님께서 저를 많이 챙겨주시는 편이라고 생각했어요. 명절에도 과하게 일을 시키지 않으시고 가끔 용돈도 챙겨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운이 좋은 며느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도 시부모님은 정말 기뻐하셨어요. 특히 시아버지께서 좋아하셨죠. 첫 손주니까요. 남편 형제 중에서도 저희가 첫 번째로 아이를 갖게 되어서 시댁에서는 난리가 났었습니다. 지난주 일요일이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시댁에 저녁 식사를 하러 갔을 때였어요. 배가 많이 불러온 저를 보시면서 시어머니께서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네 하시면서 출산 준비는 다 됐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병원도 정했고 출산 가방도 다 쌌고 남편이 휴가도 미리 신청해뒀다고 대답했어요. 그때 남편이 말했어요.
요즘은 남편도 분만실에 같이 들어가서 탯줄만 자르던 때랑은 다르대요. 너무 긴장되고 기대돼요.
그런데 그 순간 시아버지께서 돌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나도 같이 들어가면 안 되겠냐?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저는 어색하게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아버님도 병원 같이 오시면 좋죠. 대기실에서 기다리시면 바로 손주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아니, 나도 그 분만실에 들어가서 손주 나오는 거 보고 싶다는 거야.
그 순간 저는 정말 귀를 의심했습니다. 분명 제가 잘못 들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무렇지 않은 척 했지만 이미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내 자식 태어날 땐 같이 있어주지도 못했거든. 그게 평생 한이 됐어. 그 시절엔 남자들은 들어갈 수도 없었고 나도 몰라서 그냥 밖에서만 기다렸는데 이번에는 내 손주 태어나는 순간을 꼭 보고 싶구나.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옆에 있던 남편을 쳐다봤는데 남편은 그저 난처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만 있더라고요. 일단 저는 거절했습니다. 아버님 마음은 감사한데요. 남편만 있어도 부끄럽고 긴장되는데 아버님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제 말이 끝나기 무섭게 시아버지 표정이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가족인데 뭐가 문제야? 할애비가 손주 보고 싶다는데 엄연히 따지면 내 지분도 있는 거 아니냐?
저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도 아버님 출산할 때는 하반신이 다 노출되고 정말 적나라해서 민망한 순간들이 많잖아요.
누가 그 상황에 그런 생각을 해. 그냥 우리 며느리 고생한다 생각하지. 내가 어디 그럴 사람이냐?
시아버지는 제 몸과 제 출산 과정을 마치 시댁의 행사처럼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아버님, 정말 죄송하지만 안 될 것 같아요. 다리 벌리고 아이 낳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순 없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왜 죄송한지도 모르겠고 이해도 안 됐지만 일단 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양보할 수 없는 문제잖아요. 하지만 결국 시아버지는 끝내 화를 내셨습니다. 얼굴이 붉어지더니 목소리를 높이셨어요.
내가 무슨 이상한 마음으로 보자는 게 아니잖아. 손주가 태어나는 순간을 보고 싶다는데 너야말로 너무 불순한 거 아니냐?
아버님 마음은 이해해요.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내 입장? 내 입장이 뭔데? 우리 집안대를 잇는 손주를 낳는 건데 할아버지가 그 순간을 보고 싶다는 게 이상해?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왜 제 당연한 거절이 이렇게 큰 문제가 되는 걸까요? 그때 시어머니께서 끼어드셨습니다. 저는 시어머니라도 제 편을 들어주실 거라고 기대했어요. 시어머니도 여자시고 출산을 경험하셨으니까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하신 말씀은 제 기대와 달랐습니다.
내 아버님이 무슨 다른 마음으로 그러시겠니? 가족인데 뭐 어때?
어머님, 그게 아니라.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시어머니까지 이러실 줄은 몰랐어요. 저는 남편을 쳐다봤어요. 남편이라면 당연히 제 편을 들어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제 남편이니까요. 제가 이렇게 당황하고 불편해하는데 남편이라면 당연히 저를 보호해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저를 보며 난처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여보. 아버지가 손주 빨리 보고 싶어 하시는 마음에 그러시는 거잖아. 조금만 이해해주면 안 될까?
그 순간 저는 정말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당신, 진심이야? 그래서 나보고 시아버지 앞에서 다리 벌리고 애 낳으라고. 내가 짐승이야? 결국 저 역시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시아버지가 버럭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너 지금 나 들으라고 일부러 크게 말하는 거냐? 이게 어디서 따박따박 말대꾸야.
저는 울컥하는 감정을 억누르며 시댁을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먼저 말을 꺼냈어요.
여보, 아께는 좀 심했던 것 같아. 아버지 기분 많이 상하셨어.
손주를 보고 싶으면 출산 직후에 보면 되지. 왜 출산 과정을 봐야 해? 나는 당신 아내야. 다른 남자 앞에서, 그것도 시아버지 앞에서 아래 다 벌리고 출산하는 모습을 보여주라는 게 맞아? 이게 말이 돼? 남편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았어. 일단 아버지한테 한 번 더 말씀드릴게. 대신 당신도 한 번 더 생각해봐.
집에 도착해서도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배는 무겁고 허리는 아프고 마음은 너무 답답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어제 일로 시아버지 앓아 누우셨다. 그냥 눈 딱 감고 허락해주면 안 되겠니?
어머님, 죄송하지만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애야, 나도 여자니까 내 마음 모르는 건 아니야. 근데 아버님이 정말 손주를 보고 싶어서 그러시는 거야. 나쁜 마음으로 그러시는 게 아니잖아. 솔직히 다 가족이고 내 출산은 가족 행사나 다름없지. 너 시집 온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내외하니?
그 말에 저는 정말 화가 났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출산 과정을 공유하는 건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제가 시집 왔다고 해서 제 모든 걸 시댁에서 관여해도 되는 건 아니잖아요.
뭐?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낳는 애가 우리 집안 손주 아니야?
손주는 맞지만 그 아이를 품은 몸은 제 거예요. 그리고 출산은 제가 하는 거고요. 시어머니는 한숨을 크게 쉬셨어요.
그렇게 앞뒤 꽉 막혀서 사회생활은 어떻게 하니? 좀 착하고 순한 줄 알았는데 다시 봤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친정 엄마한테 전화했어요. 친정 엄마라도 제 편을 들어줄 거라고 믿었거든요. 저는 친정 엄마한테 어제부터 있었던 일을 다 말씀드렸어요. 엄마는 처음에는 아무 말씀이 없으시더니 한참 후에 말씀하셨습니다.
괜히 큰 말 나오게 하지 말고 그냥 분만실로 모셔라. 엄마가 너 마음 모르겠니? 시댁이랑 사이 나빠지면 너만 힘들어.
결국 아무도 제 편이 아니었어요. 남편도 시댁도 심지어 친정 엄마도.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건 아니었습니다. 출산 과정에서 회음부를 절개하기도 하고 급박한 상황에서는 통증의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고 통제할 수 없어 대변을 보기도 한다는데 이 모든 과정을 시아버지와 함께 하라니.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혹시 출산 당일에 시아버지가 병원에 오셔서 억지로 들어오시려고 하시면 어떡하죠? 남편이 문을 열어드리면 어떡하죠? 출산 후 시댁과의 관계 역시 너무 걱정됩니다. 이미 시댁에서는 저를 고집 센 며느리, 아버님 말씀도 안 듣는 며느리로 낙인 찍으셨을 거예요. 남편 역시 이번 일 이후로 저를 다르게 보는 듯 예전처럼 편하게 대하지 못하고 집안 분위기도 냉랭해졌습니다. 정말 제 잘못인 걸까요? 밤에 혼자 누워서 생각해요. 제가 너무 이기적인 걸까요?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 저는 불안해서 병원에 다시 전화했어요. 혹시 출산 당일에 시아버지가 강제로 들어오려고 하시면 정말 막아주실 수 있나요? 담당 간호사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산모님 걱정하지 마세요.
분만실은 산모님의 동의 없이는 절대 아무도 들어올 수 없어요.
저는 병원 측에 제 상황을 미리 알렸어요. 시아버지가 분만실에 들어오려고 할 수 있으니 절대 허용하지 말아달라고요. 조금 마음이 놓였지만 여전히 불안했어요. 출산 3일 전 시댁에서 가족회의를 하자고 했어요. 저는 가기 싫었지만 남편의 설득 끝에 시댁에 발을 들였습니다. 시아버지가 먼저 말씀하셨어요.
오늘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부탁하는 거야. 가족분만실 들어가게 해다오. 손주 나오는 거 좀 보자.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버님, 죄송하지만 안 되겠어요. 시아버지가 벌떡 일어나셨어요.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더 이상은 필요 없다. 앞으로 손주 얼굴 안 본다. 돌잔치도 안 갈 거고. 됐다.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시아버지의 불호령에 저는 눈물이 났지만 참았어요. 저는 그렇게 울면서 시댁을 나왔고 절 붙잡는 사람 하나 없었죠. 그날 저녁 저는 친정집으로 갔어요. 그렇게 친정에서 이틀을 보냈습니다. 남편한테서는 전화도 문자도 없었어요. 출산 예정일 새벽부터 진통이 시작됐어요. 저는 남편에게 전화했습니다. 진통 시작됐어. 병원 가야 할 것 같아. 친정엄마가 데려다 주신대. 당신이 데려다 주면 시아버지도 같이 오시잖아. 전화 너머로 남편이 한숨 쉬는 소리가 들렸어요.
분만실 밖에서 기다리겠다고 약속하셨어. 지금 갈게.
저는 그 말에 안도하면서도 가슴이 아팠어요. 돈독하던 가족 사이가 갈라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금세 그런 생각할 여유조차 없을 만큼 진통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자궁이 제법 열렸다며 분만실로 옮겨졌어요. 10시간 넘도록 진통은 끝날 줄 몰랐고 온몸에 힘을 주며 소리 지르느라 실핏줄이 다 터졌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제가 짐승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때였습니다. 분만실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리더니 시아버지가 창 밖에서 분만실 안을 들여다보고 계신 거예요. 온몸에 소름이 돋으면서 전 그대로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아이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깨어나 보니 남편이 울면서 제 손을 붙잡고 있더군요. 사실 남편과 시아버지가 둘이서 계획한 거였더라고요. 남편은 제가 진통으로 정신없어 할 때쯤 산모가 허락했다고 시아버지를 분만실로 들여보낼 생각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출산 전 제 부탁을 기억한 의료진들이 그것을 막아섰고 결국 노발대발하던 시아버지 탓에 그 소동이 벌어진 거였습니다. 남편은 실핏줄이 다 터진 채 퉁퉁 부은 제 얼굴을 보며 엉엉 울더군요. 출산 후 회복실로 옮겨지고 나서 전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부부 사이의 신뢰를 깨뜨렸고 난 더 이상 당신과 함께 살 수 없을 것 같아.
내가 생각이 짧았어. 미안해 여보, 제발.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그렇게 당신네 가족이랑 살아. 난 내 아이랑 잘 살 테니까.
그렇게 전 남편과 이혼 절차를 밟고 있는 중입니다. 제대로 된 몸조리조차 하지 못한 채 법원이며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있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저는 제 결정을 후회하지 않아요. 이미 저는 출산의 기억이 수치심으로 남았고 남편을 볼 때마다 그 순간이 떠오릅니다. 여전히 그때 일이 시도 때도 없이 생생하게 떠올라 마음이 아프고 자다가도 깰 만큼 트라우마로 남았습니다. 여러분, 제 선택이 잘못된 거였을까요? 시댁 말처럼 제가 결국 우리 아이를 아빠 없는 자식으로 만든 걸까요? 지금이라도 숙이고 들어가 잘못했다며 받아달라고 해야 하는 걸까요? 잠든 아이를 볼 때면 죄책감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제가 어떻게 했어야 했던 걸까요?